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아주 중요합니다. 오픈엣지가 6월 달에 말이죠. 큰 재료가 하나 터져. 이거 반드시 이제 알고 가셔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세가 위쪽으로 나고 있는 그런 패턴일 수도 있는 겁니다. 6월 달에 엄청난 재료가 뭐가 있는가? 네, 이거 한번 알아보고요. 그리고 지금 큰 그림을 보면은 2차 상승이 막 시작되는 겁니까? 그렇게 우리가 이제 판단해도 되겠어요? 그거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신용공매는 없는 종목이에요. 네, 가벼운 이점이 있죠. 네, 현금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이다. 자, 그럼 어떤 이익이 있을까? 네, 이 부분도 알아보겠습니다. 모양이 아직 미완성이라는 반론도 있어요. 그죠? 그러나 이에 대한 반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자, 이 부분도 오늘 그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자, 뭐 오픈엣지는 오픈엣지대로 매매를 하자 이거야. 네, 그리고 6월 달에 크게 시세를 낼 급등주가 하나 있어요. 그게 생바닥에서 막 이제 올라오는데 6월 달에 나올 호재가 여러 개 있어. 강한 재료가 있어요. 네, 이거 오르기 전에 우리가 한번 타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움직임이 좀 위쪽으로 커져 가지고요. 이 잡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움직임이 지금 현재 슬슬 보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 빨리 들어가서 대박을 한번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들어가고 있고요. 아직 크게는 아직까지는 안 올랐어요. 네, 요거 한번 제가 오늘 방송 영상 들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clears throat> 선물을 하나 마련했으니까 꼭 듣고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와 같은 건에 대한 말씀을 할 거다라고 제가 예고를 지금 했어요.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오픈엣지가 사실 그 예전에 시세가 크게 날 때요. 요거 지워볼게요. 네, 크게 날 때 여러분 그 대장 역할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죠? 네, AI 관련해 가지고 대장 역할을 해가지고 인기가 상당히 있는 종목이 한 3배 정도 터졌어요. 3배. 3배 정도 터졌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말이에요. 큰 그림상으로 쭉 갔다가 조정받았다가 다시 2차. 그러니까 1차 상승 이후 조정받고 2차 상승으로 가기 시작하는 거 아니냐? 자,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슈나 수급 같은 경우가 앞으로 잘 받쳐줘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것들이 잘 받쳐지고 있는가, 이 부분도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 이러한 것들을 오늘 좀 살펴보고 싶은데, 먼저 이 생각할 필요 있는 게 오늘 그 엔비디아는 어젯밤에 또 올랐죠. 네, 또 올랐습니다. 그래서 1조 달러를 이미 돌파를 했는데 말이에요. 실제적으로 이 가격선에서 더 치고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우리가 엔비디아 요즘 차트 좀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네, 아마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아마 보고 계시리라고 보여지는데 그거 차트 한번 볼게요. 네, 예를 들어서 그 차트를 보면은 뭔가 윤곽이 나오실 거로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엔비디아 차트입니다. 이게 일봉이 아니라 주봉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시세가 날아가는데 일봉 보고 있을 필요 없잖아. 여기를 완전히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밑바닥에서 3배 시세 넘어서 4배 시세가 났어. 근데 과연 이걸로 만족을 할 것이냐. 매출이 쭉 터지고 있고 시총이 이제 폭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위쪽에 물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사실 800달러대도 쉽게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많이 올랐다 손치지만 아직도 이 열풍은 절대 죽지 않았다. 왜냐하면은 이전 이 주봉 고점을 돌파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돌파하고 바로 죽지 않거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건을 좀 감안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왜 엔비디아를 가지고 지금 현재 자꾸 제가 말씀을 드리느냐. 결국 이제 오픈엣지테크놀로지가 그건의 모멘텀이 있는 AI 반도체 쪽 아닙니까? 이 AI 반도체가 이번에 주도할 수가 있어요. AI 쪽이 과거에는 다 같이 도매금으로 다 올랐지만은 이제는 이 AI 쪽에서도 섹터가 세분화돼 가지고요. 다 같이 오르지를 않고 이 반도체 쪽으로 크게 시세를 낼 개연성이 많아요. 삼성전자 올리는 거 보면 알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 봐도 엔비디아만 급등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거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 그래픽에 들어가는 AI 반도체 쪽에 모멘텀을 갖고 있는 종목들만 시세를 내는데, 오픈 엣지가 바로 그 대장 역할을 과거에도 했고 지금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최근에 과거와는 좀 거래가 아직은 비교는 좀 안 되지만 거래가 다시 붙고 있잖아요. 그리고 쌍바닥 만들고 위로 뜨고 있잖아. 그죠? 한 번 바닥 찍은 것도 아니고 모양을 만들고 있잖아. 그죠? 아직은 뭐 정배열은 아니야. 5일, 20일, 60일이 여기 보면은 정배열은 아니에요. 그래서 좀 흔들릴 수도 있지만 결국 이런 고점 뚫고 2차 상승 시세를 낼 수 있어. 이렇게 해서 3차까지 가야 거기서 마무리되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지금 그런 기대를 갖게 만드는 패턴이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뭐 재료도 나왔죠? 네, 오픈 엣지와 관련해 가지고 오늘 뭐 재료가 나왔는데 뭐 이 재료 정도는 사실 뭐 아무것도 아니야. 더 큰 재료가 나올 수 있겠죠. 네, 이 재료는 제가 볼 때는 양념격에 불과한 것이고요. 오픈엣지테크놀로지는 23억 정도의 반도체 설계자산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다. 이거는 껌값이고 이 계약 체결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엔비디아가 크게 시세를 내면서 AI 반도체 쪽이 크게 시세를 낼 수 있는데 그 총대장이라는 데 의의를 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은 6월 달에 큰 재료가 있어. 그게 뭐냐면 여기 나와 있죠. 챗 GPT 아버지 한국 찾는다. 이게 6월 9일이에요, 여러분. 6월 9일. 6월 9일입니다. 6월 9일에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 AI CEO 샘 올트먼이 방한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 그 관련주들이 엄청 뜰 거예요. AI주 최근에 쉬기도 많이 쉬었고, 그죠? 근데 쉬긴 쉬었는데 모든 종목이 다 올라오는 거는 아닐 겁니다. 관련주가 모두 다 올라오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큰 재료라고 봐요. 6월 9일 날 이 재료가 있는 것이 제가 볼 때는 큰 재료고, 요건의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AI 쪽이 되는데 AI 반도체 쪽이 주도를 할 가능성이 높겠다. 최근 움직임 보시면 아시잖아요. 예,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모멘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점도 돌파할 가능성이 많아. 근데 다만 이제 생각할 것은 여기서 그 5일, 20일, 60일선이 아직까지는 그 정배열은 아니기 때문에 좀 흔드는 패턴이 올 수가 있는데 그 흔들 때 저가 추가 매수 지점을 잘 잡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안 그렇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흔들 때 거기다 대고 매도를 한다고 심리적으로 위축이 될 수밖에 없어. 주가라는 게 내리면 미워 보이고 오르면 좋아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타점을 잘 잡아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저점, 고점, 타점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시간 저점, 고점, 타점, 네, 요거 순간적으로 발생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일 보시고 생업하시느라고 힘들잖아요. 제가 그 타점을 보고 순간 타이밍을 놓치지 않게 해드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요. 오픈엣지, 종목명 간단하게 뭐 그렇게 상단의 번호로 문자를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오픈엣지를 좋게 보시더라도 이제 변동성 있는 구간이 충분히 온단 말이에요. 그때 투심이 떨어져서는 안 돼. 그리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고점에서 일부 매도를 할 타임도 있을 수 있겠지. 뭐 그런 타임을 순간을 놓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오픈엣지 그 무슨 기업인가 그 맨날 분석해봐. 그런 분석 보고서 아무짝에 소용없고요. 실시간에 어떻게 저점 타점을 잡고 고점 타점을 잡느냐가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오픈엣지라고 종목명을 상단 전화번호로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조금은 더 자세하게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카톡방으로, 무료 카톡방으로 들어오세요. 좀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죠? 상세하게. 그리고 고민사항을 해결을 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갖고 있는 종목수 비중 다 틀리잖아요. 그죠? 요걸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날 또 핫 이슈가 되는 종목이 나오면 또 바로 말씀드리고 얼마나 좋아요. 무료 카톡방 꼭 들어오셔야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 상단 전화번호에다가 카톡. 네, 그죠? 그럼 제가 바로 무료 카톡방 주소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요게 일단 요런 그 장치를 해 놓으시고 앞으로 오픈엣지의 주가 변동을 보고 매매를 하시는 것이 낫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혼자 하실 때는 혼자만의 아집이나 고집에 묻혀버리죠. 그래서 올라갈 때 사고 내려갈 때 팔게 돼 있어요. 그걸 방지하자는 겁니다. 네, 아시겠죠? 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꼭 그렇게 좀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그 매집주라기보다는 이제 6월 달에 승부를 볼 수 있는 종목, 그죠? 매집주는 좀 시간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도 6월 달에 급등할 수 있는 대박주, 네, 요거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잘 듣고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예고를 해드린 대로 6월 달에 대박 먹을 수 있는 급등주, 네, 요걸 오늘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뭐 길지 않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6월 달에 대박 급등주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것이 그 급등이 연장이 될 때는 뭐 7월, 8월, 네, 이때까지도 시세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거니까 6월에만 국한하지 말고 이 종목을 보시는 것이 필요하겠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지금은요, 이 제약바이오 섹터를 또다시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요. 네, 예전에도 제약바이오 섹터 매집주로 말씀을 드렸었죠. 이번에도 그렇습니다. 지금 기존 주도 섹터, 뭐 예를 들면 2차전지라든가 AI라든가 로봇, 네, 이런 섹터가 역시 조정이기 때문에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기회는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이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이 섹터를 다시 한번 보고 이 섹터에서 선정을 했어요. 가격은 말이죠. 네, 여러분들이 그 너무 싼 저가주 같은 경우는 좀 리스크 부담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조금은 이제 중가권대, 그러니까 한 1 내지 3만 원대, 네, 요 권역에 만지기 좋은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예. 그리고 요 종목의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임상 자체의 중요 결과가 연속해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것도 6월과 7월 초 근처에서 두 개의 임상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그 임상 결과가 겹쳐가지고 양수겹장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주가가 급등하기 위한 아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연이은 중요 두 개의 임상이 겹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인이 많이 증가하고 있지 않느냐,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첫 번째로 6월 초에 그 임상 이상 공개 임박하는 거는요. 네, 이미 일상에서 안전성, 뭐 유효성, 뭐 이런 거를 확인을 확실하게 하고요. 이 건과 관련한 임상이 이제 공개가 될 그럴 가능성이 있는 임박한 그런 종목인데, 요게 좀 특이한 임상이기 때문에 흔한 임상과는 좀 차별화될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이제 매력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종목의 주가가 그 독특성, 네, 이런 것들, 독특성, 유니크라고 하죠. 뭐 이런 건의 임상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은, 그런 임상이라고 한다면은 시세 흐름이 굉장히 가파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제가 볼 때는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임상 이상이 곧 공개가 임박한 시점이기 때문에 요 부분이 먼저 첫 번째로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는 1단계 급등 요인이 될 수 있어요. 2단계 급등이 또 나올 수가 있는데 그 2단계 급등은 6월 말 내지 7월 초에 그 중요 임상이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 건도 좀 희귀병과 관련이 된 임상이기 때문에 그만큼 임상의 가치가 상당히 높지 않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싶고요. 이런 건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의 매력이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연이어서 중요 두 개 임상 겹치는 그런 시기가 바로 6월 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슬슬 이제 매집해서 비중을 좀 늘려서 6월 대박을 보고 할만하다. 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거예요. 그리고 이 두 번째 그 희귀질환 임상 이상 있죠. 네, 이거 임상 이상 후에는 이미 상업화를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가만히 보면 임상 이상인데 어떻게 상업화가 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은 그만큼 이 임상의 가치를 크게 보고 있다는 것이고요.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거죠. 네, 그걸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재료가 이미 과거에도 나왔던 그런 그 재료들과 관련된 것하고도 연관이 돼 있어요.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재료가 한번 나왔었는데요. 요 임상 이상건과 관련해서는 이미 벌써 조건부 품목 허가를 얻었다는 거죠. 조건부 품목 허가를 획득했기 때문에 임상 이상 후에 시장 진입이 바로 추진할 수 있을 정도로 빠른 진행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한 임상은 이미 상업화 직전 단계까지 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요건의 임상은 이제 6월 말 7월 초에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6월 초에 임상 이상 공개가 임박하는 것이 또 하나 있고, 자, 이런 정도로 파이프라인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비중을 실어서 6월 달을 보고 해보실 만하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요. 지금 이제 화면에 이제 보이는 거, 네, 화면에 보이는 거는 이게 주봉입니다, 여러분. 네, 주봉 차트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여기서 매집이 이미 발생이 됐다가 휴지기를 거쳐 가지고 이제 다시 그 위쪽으로 뜰 채비를 차리고 있죠. 여러분, 거래가 아직 안 터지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거래가 안 터졌 때 미리 들어가 있는 게 그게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은 매매 방법이에요. 이미 급등을 해버리면은요, 예, 여러분들이 그거 잡을 수 없어요. 그리고 급등을 하면 흔들 때 매수해야지 하다가 흔들지 않고 그냥 직방으로 가버리면 낭패를 볼 수밖에 없고요. 또 조정을 보일 때 매수해야지 하다가 조정 보일 때 여러분들이 이 정도 가격에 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예, 이 지점에 오면 좀 더 낮은 가격대를 원하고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급등 직전에 조용할 때 잡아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이미 매집이 몇 개월 전에 들어왔었던 흐름이고 다시 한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이 임상건들로 크게 장대 양봉이 몇 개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 종목 여러분들 꼭 잡으셔야 되겠고요. 요 종목 좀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그 제 개인폰 핸드폰 번호 있죠? 네, 그 개인폰 핸드폰 번호로 대박, 네, 대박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그죠? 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많이 계속 청취하시면서 저에게 신뢰를 주셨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드릴 수 있고 급등할 수 있는 그런 대박 종목 하나 드리는 거니까요. 일단 뭐 당장 매수는 안 하시고 그 다음 종목을 본다 하시더라도 어떤 종목인지 들어와서 보시고 그리고 나중에 참여하시고 나중에 리딩을 따라 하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번 종목은 바로 매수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 있고요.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셔가지고요. 이번에 대박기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